열왕기하 6장 13절에서 23절입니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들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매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하 6장 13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에 대한 아람의 공격이 엘리사의 활약으로 매번 실패로 돌아갔었습니다. 자신의 작전이 매번 실패에 돌아가게 된 아람 왕, 그는 그 이유가 자신 내부에 자신 신하들 가운데 북이스라엘과 내통하는 자가 있는지 이제 신하들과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한 신하가 무엇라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가 있습니다. 그가 아마도 왕이 침실에서 이야기하는 것까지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야기하셔서 우리의 모든 일들을 그가 알게 하고 그에게 알게 하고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해서 아마 모든 작전이 실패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아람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럼 엘리사를 잡아야 되겠다. 엘리사를 체포하기 위해서 자신의 군대를 엘리사가 있는 도단에 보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도단에 도착한 아람의 군대들 아무런 힘 한번 쓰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엘리사에 의해서 사마리아로 끌려갑니다. 아무것도 그 누구도 앞을 보지 못하게 한 엘리사는 그들을 전부 다 사마리아 성읍 안으로 데려갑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그들의 눈을 뜨게 하니 어떻게 됩니까? 아람 군대는 자신들이 사마리아 성읍 안에 들어와 있어 철저하게 포위되고 다 붙잡혀 포박되어 있음을, 붙잡혀 있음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순간 그들은 아마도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분명 엘리사를 잡으러 도단에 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 눈이 보이지 않았고 눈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주변을 바라보았더니 사마리아 이스라엘 군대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모습을 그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붙잡는다, 그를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 아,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었구나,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분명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어떻게 무엇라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왕이 내가 저들을 다 쳐서 죽이리까? 내가 쳐도 됩니까? 그 이야기를 하자 엘리사가 무엇라 이야기합니까? 그러지 말라. 이들은 포로입니다. 전쟁에서 칼과 활로 창으로 그들을 사로잡았을지라도 그들은 사로잡은 자들에게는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그들을 죽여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아람 군사들, 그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 엘리사에게 아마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꼼짝없이 죽어야 할 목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의 자비로 인해서 자신들의 목숨을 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왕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고 잔치를 벌려주고 음식을 베풀어주고 이제 먹고 마시고 그들을 살려서 돌려보냅니다. 이러한 일을 경험한 아람 군사들 두 번 다시는 이스라엘의 침공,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마도 그들은 죽기 전까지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이 살아있고 살아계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신은 위대하다. 그리고 그 신의 선지자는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 가운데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엘리사의 사환, 그의 영적인 눈이 어두웠었다. 그리고 영적인 눈이 뜨여지니 하나님의 군대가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영의 눈이 열려 있느냐 닫혀 있느냐의 차이가 얼마나 큰 인생, 삶에서 얼마나 크게 영향을 주고 있는지, 얼마나 큰 모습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은 우리 영적인 눈이 열려 있어야 되겠다. 영적인 눈이 닫혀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겠다 라는 것을 깨달게 해줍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 요 두 가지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먼저 어리석은 자는 깨달음도 참 더디다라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도 참 더디 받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13절, 14절 말씀을 보면 아람 왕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3절 보면 아람 왕이 말합니다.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 그를 잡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람 왕이 그동안 자신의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간 이유를 알게 되고 엘리사를 잡으려고 합니다. 엘리사 어디 있나 찾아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엘리사를 찾아봐야 아람 왕이 그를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까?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아람 왕의 모든 계획이 엘리사에 의해서 다 수포로 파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계획이 모두 다 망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를 잡으려고 하는 아람 왕의 어리석음을 보게 됩니다. 엘리사가 과연 아람 왕의 이 모습도 몰랐을까 모르겠는가? 분명 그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분명 하나님에게 기도했을 것이고 하나님은 그 응답으로 불말과 불병거를 엘리사 주변에 보이지 않도록, 그들의 눈에 보이지 않도록 엘리사 주변에 이렇게 배치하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람 왕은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이제 도단으로 보내서 도단을 에워쌉니다.
그동안 수차례 몇 차례에 걸쳐서 자신의 계획이 아무 소용이 없고 아무리 좋은 전략과 전술을 짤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을 텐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엘리사에게 군사를 보내는 이 어리석은 아람왕을 보면서 어리석은 자는 깨달음도 참 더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고집을 끝까지 부리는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 갖지 말고 우리가 내 생각, 내 계획 이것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구나, 내가 어리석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 그 즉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내 모습이, 내 생각이 다 잘못되어지고 어리석고 무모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 순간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께 집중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리석음을 보고 버리고 믿음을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어리석음 버리게 하시고 나에게 믿음을 더해달라 분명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믿음의 눈, 영의 눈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눈, 영의 눈이 열리면 눈앞에 놓인 문제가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 눈에, 육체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리면 우리 앞에 놓여있는 정말 커다란 산과 같은 그 문제들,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문제들, 그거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 아람 왕이 보낸 군사는 도단 성을 둘러쌌습니다. 믿음의 눈이 어리석은 자의 모습과 믿음의 눈이 열려있지 않은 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고집을 끝까지 부렸고 믿음의 눈이 열려있지 않은 사환, 엘리사의 사환은 어떻습니까? 보인 아람의 군사, 아람의 군대만 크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되었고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눈앞에 있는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었다. 믿음의 눈으로 모든 문제를 보게 됐고 그 모든 문제의 실마리를 찾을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눈이, 우리의 영안이 열려 있느냐, 아니면 열려 있지 않느냐, 이것이 우리가 모든 환경을 바라볼 때, 우리 주변을 바라볼 때 문제만 커다랗게 보이느냐, 아니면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 인도하심을 볼 수 있느냐, 기대하느냐의 큰 차이를 우리에게 준다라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왕, 그리고 영의 눈이 닫혀있는 사환, 엘리사의 사환, 그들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믿음의 눈이 열려있게 해달라라는 그러한 모습이, 그러한 기도가 우리의 삶에 매번 매일매일 매 순간 있어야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나를 대적하고 나에게 힘들게 어렵게 한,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자들에게 사랑으로 베풀 수 있는 자비를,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모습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 순간 모든 문제 가운데서 믿음의 어리석은 자가 아닌 지혜로운 모습으로 믿음의 눈을 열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어리석은 자 되지 않고 지혜로운 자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 붙잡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믿음의 눈이 열려 우리 눈앞에, 우리 눈을 막고 있는, 우리의 눈을 어렵게 하고 있는 문제들, 그 문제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믿음의 눈으로 모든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갈 수 있는 모습 갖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히 우리 눈앞에 놓여진 거대한 산과 같은 문제, 그 문제 하나님 해결할 수 있는 모습 갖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로 마무리하는 그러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